네, 안녕하세요. 조세핀이에요. 오늘은 재롱잔치피켓, 우리 유치원 아이들을 위한 재롱잔치 피켓을 가지고 왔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하트 모양의 피켓과요, 별봉, 여기에 이렇게 아이 이름과 간단한 메시지를 남겨서 아이의 재롱잔치를 할 때 응원하는 피켓이에요. 우리 예원이를 응원하는 재롱잔치 피켓. 여기 클릭하면은 불빛이 세 가지 종류예요. 꺼, 끄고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서 응원 피켓이 준비가 됐습니다. 예원이의 재롱잔치 피켓 오늘 조세핀이 가지고 왔는데요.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작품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